안녕하세요. 오늘 생선 판매 안내입니다. 자, 대파갈치예요. 배가 다 터졌어요. 파갈치입니다. 이렇게. 자, 20미 10.2kg 크기 차이 있습니다. 20미 9.0에서 9.4kg, 20미 8.5에서 8.9kg, 20미 8.0에서 8.4kg, 20미 7.5에서 7.9kg, 20미 7.0에서 7.4kg입니다. 삼치입니다. 고시 삼치예요. 15미 5.6kg, 그 다음에 4.5kg 크기 차이 있어요. 그 다음에 4.2kg 이거 보시면, 그리고 22미 5.7kg입니다. 손질해서 보내드릴게요. 방학대입니다. 22미 4.7kg, 22미 3.5kg입니다. 자연산 붕장어입니다. 크기 차이 있고요. 포 떠갖고 머리하고 뼈 따고는 버릴게요. 살만 보내드립니다. 3kg 무게 재잖아요. 살 무게만 2kg 정도 나옵니다. 2kg 나와요. 1.9에서 2kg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 군평선입니다. 냉동했고요. 받으시면은 손질 하셔가지고 구이로 또 이렇게 찜으로 드시면 되고요. 젓갈로도 담으시면 됩니다.
반건조 먹갈치입니다. 크기는 2지 반 내외이고요. 받으시면은 조림이나 튀김으로 드십시오. 맛있어요.
멸치 액젓입니다. 숙성은 3년 좀 넘은 거고요. 자, 그리고 유통기한이 2025년 8월 26일로 되어 있잖아요. 작업할 때마다 틀려요, 유통기한은. 그리고 보관은 그늘에 하십시오.
갈치젓갈 쌈장입니다. 받으시면 바로 드셔도 되는데, 뭐 쪽파나 뭐 마늘 같은 거 다른 야채 쬐까맣게 썰어 가지고 반찬으로 드시면 되고, 뭐 고기 구워서 먹을 때 또 비벼 먹을 때 그렇게 반찬으로 드시는 거예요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